예, 안녕하십니까. 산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덕양산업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덕양산업이 상한가를 갔는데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저는 덕양산업을 여기에서부터 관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부터 분명히 이상한데 분명히 이상한데 하면서 여기까지 다 봤고요. 그리고 저는 공격을 여기에서 해가지고 지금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올 연초에 자, 좀 복잡하실 텐데요. 이 가운데 있는 여기 요거 말입니다. 이 강좌 이거, 자, 이겁니다. 예, 14분 50초 정도에 보시면 14분 50초, 그러니까 2011년 새해 첫 강좌 요거요. 14분 50초 부분에 보면 덕양산업이 나오는데, 왜 그 덕양산업을 제가 그 강좌에 넣어놨는지 강좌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급등 직전의 종목들을 잡을 수 있을 확률이 좀 높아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덕양산업은 좀 뻥카를 날린 적이 있습니다. 이때 차트가 참 이뻤거든요. 날아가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때 이 지나고 나서 무슨 뉴스가 나왔습니다. 어떤 뉴스인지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말씀드리려고 뉴스를 찾아봤는데, 자, 한번 보세요. 여기 덕양산업 2017년 7월 19일에, 자, 클릭을 해보면, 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네요. 예, 여기 수소테마 열풍의 덕양산업 곤혹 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자, 여기 덕양산업이 수소차 관련이 있다라고 해서 주가가 움직였는데, 자, 보세요. 덕양산업 측은 덕양이라는 회사와 이름이 같을 뿐 아무 이런 연관성이 없다고 주장했다. 그래서 덕양산업하고 덕양은 전혀, 전혀 다른 회사이고 주주 연관성이 없다. 예, 그래서 수소차 산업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지만, 우리 수소차 산업을 하는 덕양하고는 관련이 없다라는 뉴스를 2017년 9월 14일에, 9월 14일, 여기네요. 여기, 아, 여기네요. 여기입니다. 이때 뉴스를 내보냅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앞쪽에 매집인지 매도인지 뭔가를 다 했잖아요. 근데 우리는 관련 없어 이래버리니까 이게 뭡니까? 이건 통째로 매집이거나 또는 통째로 매도이거나 그런 상태겠죠. 그러면 진작에 수소차로 엮여가지고 움직이고 있을 때 우리는 수소차와 관련이 없다 이러면 되는데, 관련 다 하고 나서 없다 그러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거 매집 다 하고 뻥카할 수 있다라고 관찰하던 거거든요. 그런데 보세요. 수소차 산업을 2017년에 안 했다면, 2017년도에 안 하고 있다면 지금 2021년에 덕양산업이 현대자동차의 1차 부품, 현대차 그룹의 1차 부품 협력사로 되겠습니까, 여러분? 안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밑에도 내용이 나와 있는데, 예, 디젤 엔진 신규 개발 중단하고 수소 전기차로 전환에 나선다고 소식이 전해지자, 예, 덕양산업이 상한가를 기록했다. 그죠? 그래서 이게 수소차를 해요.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수소차 테마로 얽혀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때 무슨 짓거리를 했던 것이 매도 아니면 매집인데 이거 돌파하면 두고 보자 이렇게 벼르고 있었거든요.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는 그 업종 안에 이래 놓고는 나중에 다른 말하고 뻥카도 잘 칩니다. 뻥카도 잘 치고, 뻥카 쳤던, 하나 기억나는 게 있는데 말씀드려 볼게요. 영진약품. 자, 영진약품이, 예, 이때 뻥카 쳤을 때 불성실 공시도 두들겨 맞았는데 이때일 겁니다. 주가가 왜 올랐냐라고 어디에서 물었습니다. 물었더니 신고가 상태에서 물었더니 아무 일 없어 이랬습니다. 증시 아무 영향 미칠 게 없어 했는데 나중에 주가가 어떻게 올랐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이때, 예, 불과 며칠 지나고 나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KTNG, 그러니까 담배 만드는 담배인삼공사의 자회사 어디 건강 보조식품 회사를 인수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 얘기 없다 해놓고는 인수설로 빡 인수했다고 올라가 버렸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제가 얘기하는 게 이거죠. 인수할 재료가 며칠 만에 결정이 나고 그게 성사가 됩니까? 뭔가 하고 있었기 때문에 오래 전부터 기획을 했기 때문에 파는 측이든 사는 측이든 최소한 수개월 이상은 이 협상을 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없다 해놓고는 그만 뽕 날아버린 거죠. 그래서 그때 겨우 개미들 떨가 놓고는 가면서 불성실 공시 그냥 경고 한번 받고 끝났습니다. 이렇게 뻥카도 잘 칩니다. 그래서 덕양산업도 뻥카 치는 녀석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게 가로선을 그어놨죠. 이 가로선을 그어놓은 게 상한가입니다. 이게 상한가죠. 자, 보세요. 상한가 가기 전에 뭐가 있습니까? 매집의 징후들이 있죠. 매집의 징후들이 있는데 그 상한가 자리는 어딥니까? 자, 앞으로 쭉 가서 여기를 넘어섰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야, 이게 매집이든 매도든 매집을 했으면 매집한 자리를 다 넘어선 것이고 매도했다 치면은 물량을 다시 받은 거잖아요. 그래서 야, 너는 진짜 진짜 오랫동안 개미들 떨갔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한 거죠. 이게 뭐 3년 4년 정도 되죠. 1년 2년 3년 4년 4년 좀 더 됐네, 그죠? 1년 2년 3년 3년 반? 4년 안 됐네, 그죠? 제가 뭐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큰 돈을 가지고 움직이는 사람들은 연간 뭐 8% 수익만 나도 뭐 부동산 투자를 한다든지 뭐 상가 세를 받는다든지 투자 수익이 나죠. 예전에 한참 좋을 때는 뭐 10%, 12%면 꿀이다 이랬잖아요. 근데 매집하느라고 3년 들여가지고 주가 뭐 더블 뽑아버리면은 뭐 8%, 8%, 10% 이런 거는 아무것도 아니죠. 그죠? 그래서 큰 돈을 가진 세력들은 크게 매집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건데, 그래서 이 상한가 나왔을 때 너 잘 걸렸다. 내가 3년 정도 기다리고 있었는데 사야 되겠다라고 해서 이게 조금 사놨습니다. 사놨는데 횡보를 했고요. 그리고 마침 이제 또 오른쪽에서 오늘 상승하기 전에 1월 초, 그러니까 1월 첫날에 제가 새해 첫날에 영상 올려드립니다 해서 올려드렸던 날이 이 날짜입니다. 이거 곧 움직일 것 같아요 라고 올려드린 건데, 아까 보여드린 그 새해 첫날 강좌 찾으셔가지고 강좌 쭉 보시고 덕양산업은 14분 50초 정도 나옵니다. 덕양산업만 볼 게 아니라 그 앞에 강좌를 봐야 아, 덕양도 그런 거였구나 라고 이해가 됩니다. 그 강좌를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얘들은 지금 만약에 매집했다 치면 일단 여기 넘었었죠. 넘었었고 앞쪽 매물대 넘었었죠. 그리고 더 길게 밀어보면 자, 어때요 여러분? 예, 방방하게 넘어서 버렸죠. 넘어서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여러분 이게 뭐 수익 챙길 수도 있는데 조금 남겨둘 필요도 있겠죠. 그죠? 그리고 또 조정 들어가면 다시 공격할 이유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어떤 종목 한 개도 여러분 제가 아까 저 복귀하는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주식 복귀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 올려드렸는데 정말 긴 세월 복귀를 하기도 합니다. 추적도 하고요. 뭐 할 거 다 합니다. 그래서 하루 이틀 만에 이 캔들만 보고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추적하면서 따라다니던 종목들도 많고요. 그리고 이 종목을 만약에 이제 제가 매매를 한다 치면 이 종목 하나 분석하는데 제가 추적하던 종목이 아니면 분석하는데 한 5시간 정도 걸리기도 합니다. 왜냐? 과거 뉴스 다 찾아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보여드렸던 이 뉴스는 제가 알고 있는 뉴스니까 빨리 찾은 거지만, 만약에 이런 걸 또 하나하나 다 뒤져가지고 아, 저 뻥카친 흔적이 있구나 이런 걸 알게 되면 또 분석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로 인해서 대박주가 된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주식 공부를 하면서 복귀도 잘 해야 되고 또 현재 상태 흘러가는 것도 잘 봐야 되고 그런 것들을 다 메모를 시켜 놓고 보는 것이 좋다 이런 의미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팁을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얘기를 싹 지울게요. 싹 지우고 주, 일, 뭐 월봉, 연봉 지나갔다 오면 다른 거 갔다 와도 덕양산업은 이제 깨끗해졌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메모를 한번 해봅시다. 여기다가 제가 T, 자, 클릭하면 이게 나오거든요. 자, 다시 해볼게요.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자, 요걸 가져옵니다. 이거 T급 바라 그러죠. 요거 이걸 가져오셔가지고 T 하면 이 메모가 됩니다. T 이게 메모입니다. 메모. 그래서 메모를 누르시고 클릭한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 창이 뜰 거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메모를 합니다. 수소차 아니라고 뻥침 9월 14일 2017 2017 뭐 요러 놓습니다. 그죠? 이래 놓고 이제 하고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그럼 글자가 좀 크다 치면 글자 크기를 좀 속성을 좀 줄이면 되겠죠?
12 정도 보통 이래놓고요. 주 1 이렇게 갔다 옵니다. 그리고 이게 차트 환경 설정에 마우스 오른쪽 눌렀습니다. 여기 가시면 이 추세선 저장, 예, 요거 체크되어 있어야 됩니다. 저하고 뭐 똑같이 해보십시오. 그러면 될 겁니다. 똑같이 하시면 저랑 같이 될 건데, 이렇게 해놓고 메모하고 주 1 한번 뭐 다른 연봉이든 월봉이든 어디 갔다가 오면요, 분봉 종가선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 갔다 와도 이 종목은 내한테 계속 메모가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추격하면서 메모를 해 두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렇게 메모를 해가지고 계속 따라다니면서 추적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제가 주식 공부를 하는 이 마음가짐, 그리고 자세, 그리고 차트 분석, 뭐 공부 잘하는 방법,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포괄적으로 설명을 드리는데, 이것들이 다 뭐겠습니까, 여러분? 내 스스로가 슈퍼개미가 되기 위한 준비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 볼게요. 여러분이 종목 추천만 받아가지고 유료를 받든 무료를 받든 어떻게 슈퍼개미가 될 겁니까? 내가 좋은 종목을 볼 줄 아는 능력이 있어야 내가 슈퍼개미가 되는 것이지, 누군가 추천해 주는 것만 가지고 뭐 손실이 나든 수익이 나든 그렇게 매매하고 살면 그러면 슈퍼개미가 될 수가 없습니다. 슈퍼개미의 첫째 조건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슈퍼개미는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슈퍼개미입니다만 플러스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것이 슈퍼개미입니다. 그리고 전업으로 했을 때 내 급여를 벌어서 가정을 먹여 살릴 수 있으면 그게 슈퍼개미입니다. 많이 번 게 슈퍼개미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역량을 갖추기 위해서는 이런 공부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덕양산업은 차트 베이스가 나쁘지 않고 또 조정 주면 또 공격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 이제 이 차트 베이스의 본질을 알아야 되는데 시대적인 본질을 알아야 되거든요. 독일은 2030 뭐 몇 년 되면은 그러니까 내연기관, 그러니까 연료를 넣고 폭발시켜서 이 직폭 뭐 이런 거 있죠. 크랭크 빙빙 돌아가지고 회전시키는 이런 거, 이거 이제 100% 다 드러낸다고 합니다. 유럽 이런 나라들도 마찬가지고 외국 다른 나라들도 내연기관차는 사라질 것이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는 것이고, 그래서 친환경 자동차, 뭐 전기차, 수소차, 뭐 하이브리드차 이런 것들이 앞으로 대세를 이룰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수소차든 전기차든 이 테마는 지금이 고점인 테마는 아닙니다. 그럼 뭘 골라야 되냐? 죽어가는 수소차 테마 말고요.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업종을 고르면 그건 좋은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 좋은 종목이 돼서 계속 성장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지금 한번 보세요, 여러분. 시가총액이 640억입니다. 640억인데, 자, 덕양산업 단독으로 별도로 보면 1조 2천억이 매출입니다. 9천억, 1조 1천억, 1조 2천억. 종속회사를 붙여놓고 보면은 이만큼 되고 적자가 있는데요. 보세요. 이거 뭐 1조 2천억까지 하는데 시총이 지금 640억대가 말이 됩니까? 너무 낮죠.
문제는 이거죠. 빚이 많네요. 자본금이 163억인데 빚이 7.4배 있는 거고, 회사를 정산했을 때 자본금이 이만큼인데 2배, 그러니까 나쁘진 않네요. <laughs> 다 정산하고 나면 이만큼은 남는다는 뜻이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평가냐 저평가냐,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냐 안 하냐, 사라질 회사냐 아니냐, 뭐 근래 회사냐 아니냐, 이걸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매출 규모 성장하는 것도 봐야 되고, 그리고 또 아까 뭐 현대 자동차 그룹의 1차 협력사라니까 그나마 좀 긍정이고, 또 보십시오. 지분율도 이만큼 가지고 있으면 이 사람들이 자기 회사가 저평가니까 이만큼 가지고 있는 것이지, 그죠? 회사에 애착이 있으니까 이만큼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업종 골라가지고 길게 밀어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덕양산업은 차트 분석은 뭐 대충 중간중간 여러분 다 들으셨을 테고, 일단 이런 베이스들이 있었다 생각하시고, 뭐 주가는 항상 오르면서 여러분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를 반복합니다. 연속적으로 점점점점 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파동들을 잘 타시면 또 수익으로 잘 연결시킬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아무튼 덕양 뭐 조정 떨어지면 살 수 있다, 뭐 이런 정도고, 차트 나쁘지 않다, 오랫동안 노력했다, 회사 측이 개미를 한번 길게 한번 쏘겼다, 뭐 이런 정도. 예, 그리고 역배열이 정배열로 전환했다, 지분율도 나쁘지 않다, 고평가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정도로 생각하고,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좋은 종목을 골랐으면 좋은 자리에 들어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좋은 종목을 골랐으면 좋은 자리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좋은 자리 찾아볼 때가 아닐까요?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덕양산업 살펴봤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종목 추천은 여러분의 미래가 아닙니다. 예, 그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